첫 번째, 올리브영 좋아하는 분들이라면 꼭 설치해보세요. 각종 화장품, 뷰티 아이템들을 추천 및 할인받아 쇼핑할 수 있고 유저들의 찐 리뷰를 통해 나한테 맞는 제품을 찾을 때도 유용합니다. 직접 화장품 리뷰를 쓰거나 퀴즈를 풀거나 간단한 미션들을 통해 캐시를 쌓을 수 있고 요 캐시로 쇼핑도 할 수 있다 보니 특히나 여성분들은 안 깔면 손해입니다. 앱 이름은 언니의 파우치. 두 번째, 자동차 보험, 실비보험, 암보험 등 보험이 필요하긴 한데 보험 설계사를 직접 만나서 상담받기는 좀 부담스럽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에게 강추합니다. 여러 설계사들이 분석해주는 보장 내용을 직접 비교하며 선택할 수 있고 무엇보다 보험 가입 권유가 전혀 없습니다. 마찬가지로 보험 관련된 퀴즈를 맞추거나 밸런스 게임에 투표하는 등 가볍고 재밌게 참여하면서 포인트를 쌓을 수 있고 현금으로 인출할 수도 있습니다. 20세 이상 성인이라면 꼭 설치하셔야겠죠? 앱 이름은 보인다. 세 번째, 학창시절 아무리 영어 공부 열심히 해봤자 평소에 한마디도 안 하면 다 까먹죠? 짬나는 시간을 활용해서 매일 영어 문장을 완성하는 간단한 퀴즈도 풀고 직접 소리내서 읽으며 재밌게 공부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앱입니다.
We usually go out for dinner Friday night.
앱을 열심히 사용할수록 포인트가 쌓이고 쌓인 포인트로 기프티콘도 구매할 수 있어서 학생은 물론이고 취준생, 직장인, 전업주부 등 자기개발을 중요시하는 분들이라면 꼭 설치해보시기 바랍니다. 앱 이름은 메모리워드.